G 이십 정상회의 참석차 이탈리아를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구일 바티칸 교황궁을 먼저 방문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프란치스코 교황을 만난 자리에서 방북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교황의 북한 방문이 임기 말 남북 대화의 돌파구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내놓은 제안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교황궁에서 프란치스코 교황과 단독 면담을 하며 교황님께서 기회가 돼 북한을 방문해 주신다면 한반도 평화의 모멘텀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한국인들이 큰 기대를 하고 있다며 다음에 꼭 한반도에서 뵙게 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북한과의 대화 노력이 계속되길 바라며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며 초청장을 보내주면 여러분들을 도와주기 위해 평화를 위해 나는 기꺼이 가겠다고 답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교황청 방문 때에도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제안했고 당시 교황도 흔쾌히 수락했지만 아직 방북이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날 문 대통령과 프란치스코 교황의 면담은 시종 밝은 분위기에서 덕담을 나누며 진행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김정숙 여사를 지근거리에서 보좌하는 최상영 제이 부속비서관을 소개하며 최 비서관의 세례명이 교황과 같은 프란치스코라고 설명하자 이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웃으면서 프란치스코 주니어라고 말해 파안대소하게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만남을 떠올리며 삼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어 기쁘다라고 말하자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탈리아어로 언제든지 다시 오십시오라는 뜻의 리토르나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교황에게 폐철조망을 수거해 만든 십자가인 평화의 십자가와 그 제작 과정을 담은 유에스비를 전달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선물에 만족해하며 꼭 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문 대통령은 한국 천주교회가 민주화에 큰 공헌을 했고 코로나십구 방역에 적극 협조했다고 말했고 프란치스코 교황은 나는 한국인들을 늘 내 마음속에 담고 다닌다. 한국인들의 특별한 인사를 전해달라고 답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문 대통령에게 교황청 공방에서 제작한 기념패, 코로나로 텅 빈 성 베드로 광장에서 기도한 사진과 기도문이 담긴 책자를 선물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가 텅 빈 광장에서 기도하는 모습이 가슴 아팠다고 하자 프란치스코 교황은 역설적으로 그때만큼 많은 광장이 꽉 찬 적은 없다. 전 세계 많은 사람이 함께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프란치스코 교황에 이어 파롤린 교황청 국무원장과도 면담했습니다. 파롤린 국무원장은 교황청은 북한 주민의 어려움에 대해 언제든 인도적 지원을 할 준비가 돼 있다고 했습니다. 문 대통령 내외는 이날 오후엔 로마 산타이냐시오 성당에서 열린 철조망 평화가 되다 전시회를 관람했습니다. 이 전시회에는 비무장지대에서 사용됐던 폐철조망을 녹여 십자가 형태로 만든 평화의 십자가 백삼십육 개가 전시됐습니다. 한국전쟁 휴전 이후 육십팔 년 동안 남북이 분단의 고통을 겪었다는 점을 고려해 육십팔의 두 배인 백삼십육 개의 십자가를 사용한 것으로 남북이 하나로 힘을 모아 평화를 이룩한다는 뜻을 담고 있다고 청와대는 설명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전시회에서 성경에 전쟁을 평화로 바꾼다는 상징으로 창을 녹여 보습을 만든다는 구절이 있다며 이 십자가는 헤어진 가족을 만나고 싶다는 이산가족의 염원, 평화롭게 지내고 싶다는 대한민국 국민의 염원을 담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상상해 보십시오라며 군사분계선과 비무장지대의 철조망이 철거되고 남북한 전쟁이 영원히 끝난다면 그곳에 남북한을 묶는 국제기구 사무실, 유엔의 평화기구, 남북연락사무소가 들어서서 국제평화지대로 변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청와대는 임무를 다한 폐철조망을 활용해 분단 극복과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을 작품으로 승화했다며 이런 마음을 전 세계인과 나누겠다는 의미에서 전시가 기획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행사가 열린 산타이냐시오 성당은 이천십구 년에도 한반도 평화를 주제로 한 음악회가 열리는 등 한국과의 인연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청와대는 전했습니다. 한국은 한반도의 평화를 염원하는 것은 물론 한국전쟁 참전용사에 대한 예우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십칠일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는 한국전 참전용사 위로연이 열렸습니다. 한국전쟁에 참가했던 미국의 구십 대 참전용사들이 한복 두루마기를 걸치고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은 한복협회 도움을 받아 참전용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의미로 두루마기를 선물했습니다. 구십 살을 넘긴 돈 테일러 애리조나주 한국전 참전용사회 회장과 리언 존슨 지회장은 은은한 빛깔의 두루마기를 걸친 뒤 환하게 웃었습니다. 백발의 두 참전용사는 낯선 한국 땅에서 벌어졌던 전쟁의 기억을 더듬으며 칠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서도 참전용사를 잊지 않는 한국인의 정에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한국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다. 참전용사에 대한 한국인의 감사는 끝이 없다며 이런 나라를 본 적이 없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어 한국은 작지만 위대한 나라이고 한국인은 위대한 국민이라며 한국인과 함께한 것이 너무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에 따르면 한국전 당시 애리조나주에서는 이만 구천 명의 젊은이가 전선에 투입됐습니다. 이들은 당시 애리조나 전선으로 불린 공세선을 구축하고 중공군과 맞서 싸우며 피를 흘렸습니다. 박경재 총영사는 참전용사와 유엔군 도움으로 자유와 평화를 지킬 수 있었다며 한국전은 잊힌 전쟁이 아니라 승리한 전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수원시와 애리조나주 피닉스시 자매결연 행사를 계기로 참전용사 위로연에 함께한 염태영 수원시장도 참전용사의 희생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위로연에는 참전용사와 그 가족 등 육십여 명이 참석했고 엘에이 총영사관은 대한민국 국무총리 명의의 감사메달과 무궁화 문양의 나비 넥타이도 선물했습니다. 한편 문재인 대통령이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방북을 공식 제안하고 교황이 초청해 오면 기꺼이 가겠다고 밝힌 가운데 미국의 전문가들은 교황의 방북이 가져올 영향에 대해 다소 엇갈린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북한 인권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남북관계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으리라는 기대가 나오지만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위상만 높여줄 뿐 북한의 실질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지적도 나오는 것입니다. 삼십 일 미국의 소리 방송에 따르면 로버트 갈루치 전 미국 북핵협상 특사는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교황 방북 성사 시 남북 관계에 미칠 영향과 관련해 대화 분위기 개선에는 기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교황의 북한 방문이 이뤄지면 한국 정부의 기대대로 꽉 막힌 남북 대화의 돌파구가 마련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교황의 종교적 위상을 고려하면 방북 자체가 종교의 자유를 비롯한 북한의 인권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그레그 스칼라튜 미국 북한인권위원회 사무총장은 천주교 수장으로서 교황은 도덕적, 종교적, 윤리적, 인권적 측면에서의 위상이 있다면서 북한 등 독재국가 인권 상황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도 교황이 북한 내 종교활동을 허용하는 문제에 대해 분명 언급할 것 같다면서 유엔 등이 아닌 곳에서 나오는 인권 문제 제기가 도움이 되리라고 내다봤습니다. 킹 전 특사는 그러면서도 북한 당국이 종교에 대해 태도를 바꿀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인다면서 교황이 방문해도 북한 주민들이 실제로 미사에 참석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교황 방북이 김정은에게 큰 영향을 미칠지 의심스럽다면서 교황의 방북은 김정은이 갖고자 하는 지위와 위신, 관심을 주게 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비핵화 등에 대한 북한의 태도 변화를 불러올 가능성이 적은 반면 김정은 위원장의 세계적 관심이 쏠리면서 지도자로서의 위상만 높아질 수 있다는 지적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북한이 교황의 방북을 허용하는 것은 역사적 사건이 될 것이며 교착 상태에 빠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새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